상태표의 자본을 보시면 자본금, 자본잉여금, 자본조정, 기타 포괄손익누계 우리 이익잉여금으로 되어 있죠. 요 자본금이 이제 주주겁니다. 그리고 자본잉여금, 자본조정, 우리 기타 포괄손익누계 이익잉여금은 지금 회사 내에 유보가 되어 있는 거죠. 이러한 자본잉여금과 우리 이익잉여금 중 배당이 불가능한 법정적립금을 우리 자본금으로 대체시키는 것, 결국 주주들한테 나눠주는 거죠. 이것을 무상증자라고 합니다. 우리 주식배당은, 현금배당은 뭡니까? 이익잉여금 중 미처분 이익금 갖고 현금 주는 거죠. 어, 반대로 주식으로 주는 겁니다. 이럴 경우 미처분 이익잉여금에서 어떻게 주주들한테 나눠주는 거죠. 따라서 자본금으로 대체되는 것을 우리는 아, 주식배당이라고 합니다. 아, 그 우리면서 여기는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. 결국 자본금으로 대체된 거죠. 자본잉여금 우리 이익잉여금에서 자본으로 대체되기 때문에 우리 아, 총괄적으로 보시면 자본총계는 불변이라는 거, 요게 핵심입니다. 그래서 무상증자하고 주식배당에 대해서 회계 처리를 이해하시면 쉽게 자본총계가 불변으로 된다는 것을 알 겁니다.